미드 엑스파일 시리즈는 외계인의 존재를 쫓는 멀더 요원과 그 사실을 은폐하려는 정부 세력에 쫓고 쫓기는 과정이 메인 스토리로 이어지는데요. 오늘은 미드 엑스파일 시즌 원 중에서 그 메인 스토리의 시작이 된 스컬리의 외계인 납치 에피를 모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 듀안의 침실. 갑자기 수상한 기척에 잠을 깨는데
안 돼, 안 돼, 그만!
그날 이후 듀안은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는데요.
요즘도 목소리가 들려?
난 미친 게 아니에요. 또 나타났다고요, 정말이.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어. 주사 한 대 놔주겠네.
의사가 약을 챙기는 사이
예.
방을 빠져나가는 듀안.
듀엔!
비켜요.
듀엔.
어서 열쇠를 내놔!
어, 안 돼, 안 돼!
듀안은 의료진을 감금하고 인질극을 시작합니다.
이름은 듀엔베리, 구 밀리형 소형 권총과
엑스파일 부서의 멀더 요원이 불려왔는데요.
델 하키라는 의사를 데리고 외계인 유괴 장소로 가겠다고 합니다. 그 장소가 기억 안 나서 여행사에 들리겠다는 겁니다.
정신병자요?
네, 자기 몸에 구멍이 뚫려 있다는 둥 도청장치가 있다는 둥 헛소리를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외계인에게 유괴됐대?
그런 헛소리를 믿는다는 말씀입니까?
믿으면 안 됩니까?
역시 멀더답네요.
당신은 나하고 같이 떠나야 하니까 가서 직접 보란 말이오.
특수요원 팍스 멀더다. 당신 요구를 다 들어줄 테니까 그 대신 밥, 킴벌리, 그웬, 데라키 박사 등 인질들을 해치지 마라.
그래서 나를 정신병동에 쳐넣겠다고?
우리가 바라는 건 오직 안전뿐이다. 난 당신과 비슷한 일을 겪은 사람들을 알고 있어.
가스를 투입하거나 어리석은 짓을 하면은 인질들은 죽는다.
전직 에프비아이요. 천구백팔십이 년도 퇴직한 사람이에요.
남자는 전직 에프비아이 요원이었던 터라 정부에선 이 사건을
에프비아이 본부가 사건을 최대한으로 축소하려는 거군요.
가능하면 조용하게 해결하라는 지시였어요.
은밀하게 처리하려고 합니다.
스컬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유괴와 관련된 자료가 있는지 그걸...
갑자기 정전이 되고 큰 빛이 비추더니 총성이 들려옵니다.
네 발에서 다섯 발쯤 발사됐어요.
의사 한 명 보내줘야 되겠다.
어, 수건 좀 주세요.
멀더는 의료진과 함께 현장으로 향합니다.
부상자를 치료하러 왔다.
여기에요.
이상한 짓 하지 않을 테니까 안심해.
잘하고 있어요. 계속 말을 시켜요.
그 환자는 어때요?
심해요.
그들이 여기 왔었지? 그 빛이 그들이었지. 듀엣!
그들은 내 머릿속에서 얘기해. 따라 약을 더 먹으라고 계속 권한다.
난 그 말을 믿어.
안 돼. 정신병을 유도하지 말아요.
난 그런 사람들과 얘기했어. 당신처럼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과. 저 사람은 보내주는 게 어때? 보내줘라.
좋아. 당신은 남아.
다친 인질을 대신해 남게 된 멀더 요원.
내가 당했던 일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내 동생도 겪었으니까. 당신 몸이 마비됐지. 감전된 느낌이었고. 그때 그들이 나타난 거지?
당신은 위험한 길로 빠지고 있어요, 멀더 요원.
키가 크던가? 작았어?
안 돼!
말해봐!
나는 가기 싫다고 얘기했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
당신을 우주선으로 데려가서 실험을 했겠지.
내 이를 뚫었어. 거기에 애들도 있었어. 여자애들. 울지 말라고 하면서 실험했어.
한편 현장에 스컬리 요원이 도착하는데요.
특수요원 데나 스컬리예요. 그 인질범은 매우 희귀한 정신병을 지니고 있는 위험한 사람이에요. 뒤에는 천구백팔십이 년 근무 중에 총상을 당했어요. 총알이 대뇌의 전두엽을 관통했어요. 뇌의 도덕의식이 완전히 파괴됐으니까요. 그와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병적인 거짓말쟁이가 됐고 과대망상에 사로잡혔어요. 아무 때나 살인을 범했어요.
아직 멀더는 듀안의 얘기를 듣는 중.
어떤 땐 외계인이 나타났을 때 정부 요원들이 같이 있었어. 비밀 협조 같은 거야. 모두가 한통 외계인이 온 것을 발표하지 않는 대신 공동의 연구를 협조받은 거라고. 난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어.
어딘데?
그들이 처음에 날 유괴했던
거기가 어디야?
산이야.
그들이 당신을 어떻게 찾아내지?
내 복부 안에 추적장치가 있어.
멀더, 듀엔의 말을 믿지 말아요. 성격이 매우 불안하고 난폭한 자예요. 마지막으로 기동 타격대가 들어갈 방법밖에 없어요.
저격팀이 조준을 하고 듀안은 잡힙니다.
듀엔의 근무 기록을 확인해봤는데 모범 요원이었어요. 마약 사건 수사 중에 자기 총에 맞았어요. 숲속에 쓰러져 있었고요. 그 후 사람이 달라져서 가족과 집 모든 걸 잃었어요. 멀더 요원을 이곳으로 부른 건 다른 이유가 있어요. 엑스레이에서 여러 개의 금속 조각이 발견됐거든요. 잇몸과 이에 뚫린 구멍, 그리고 복부에도요. 담당 치과 의사는 치과의 장비로 뚫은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당신은 알고 있어야죠.
탄피 조각 아니면 포탄의 파편이 틀림없습니다.
듀안의 몸에서 나온 금속 조각을 조사하는 스컬리.
이 작은 표식이요. 날카로운 것으로 새긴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의 실물은 십 마이크론밖에 안 돼요. 아주 놀랍죠.
쇼핑을 하던 스컬리는 바코드 인식 장치를 보고
여기 잠깐만 도와주시겠어요? 어.
금속 조각을 스캔해 보는데요. 기계가 고장나버린 것 같은데요. 한편 듀안이 입원한 병실. 또다시 외계인이 나타나더니 듀안은 도망치고 맙니다. 그리고
말씀을 남겨두세요.
멀더, 저예요. 듀엔의 몸에서 뽑아낸 금속 조각은 그 속에 무슨 암호가 들어있어요. 무슨 분류 표시가 듀엔에게 삽입된 것 같아요.
스컬리는 그대로 사라집니다.
듀엔이 왜 스컬리를 해쳤는지 그게 의문입니다. 스컬리는 듀엔베리의 몸에서 빼낸 작은 금속 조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원격 추적장치 같은 겁니다.
스컬리를 어디로 끌고 갔어?
산으로 가겠다고 했는데 어느 산인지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모두들 사태 심각성을 이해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해 주시오.
한편 차를 훔쳐 달아나고 있는 듀안. 근처를 지나던 경찰에게 검문을 받게 되는데요.
천천히 내려.
안 돼, 난 빨리 가야 돼.
어서 손 들고 나와요.
차 트렁크 안에는 스컬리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요.
경찰 사망 사건이 보고되고 멀더도 스컬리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확대해 주시오. 아직 살아있어요.
나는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어. 어딘데?
듀안의 말 속에서 다른 단서를 찾는 멀더.
처음 시작 때 그들이 처음 날 데려갔던 곳 산으로 올라갔어. 별까지 올라갔어. 별까지.
그 경찰관 죽은 곳이 어디라고?
버지니아 릭시빌 이백이십구 번이요.
별까지 올라간다. 스카이랜드 산.
그 길로 스카이랜드 산을 찾습니다.
이런 사람 봤어요?
네, 여기 있었죠.
케이블카 태워서 올려보냈어?
천만에요. 여름엔 운행 안 합니다. 뒷길로 올라가라고 했습니다.
한 번만 운행시켜 주시오.
아, 그건 안 됩니다. 자동차로 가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만일 케이블에 문제가 있으면 즉시 동력을 끄겠어요.
왜 이러세요?
자넨 여기 남아서 절대로 케이블카를 못 세우게 해.
십오 이상 올라가면 위험합니다.
무리하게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하는 멀더.
많이 남았어요?
거의 정상에 다와갑니다.
갑자기 기사를 공격하는 크라이책. 케이블카의 동력을 끄는데요.
크라이책, 어떻게 된 거야? 여보세요?
공중에 매달아 나왔.
여보세요, 크라이책!
밖으로 나오는 멀더를 보더니 다시 케이블카를 작동시킵니다.
아, 아.
가까스로 올라가 정상에 도착하는 멀더.
그러나
정상엔 듀안의 빈 차가 있었는데요.
주식시장이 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은
트렁크 안에서 스컬리의 목걸이를 발견했는데 갑자기 강한 빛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에프비아이다!
그래!
그 여자는 어디 있어?
나는 자유다, 이 망할 놈들아! 야! 야! 그놈들이 다른 사람을 데려갈 거라고 했잖아! 야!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밝은 빛의 정체는
헬기가 산에서 그 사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여자는 어디로 들어갔어?
내가 아니고 그들이야. 그렇게 약속했지. 나 대신 데려가기로.
한편 스컬리는 이상한 공간에 있었는데요. 잠시 멀더가 자리를 비운 사이
듀엔베를 잡았나?
네.
응급요원을 불러!
듀엔!
듀안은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죽음을 맞습니다.
현재로서는 사망 원인을 질식사로밖에 볼 수 없어요.
독극물 검사는 했습니까?
곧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 사본 한 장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군계통을 통해서 정식으로 신청서를 내세요.
어째서 군입니까?
이 지역은 군 작전 지역이에요. 이 시체는 우리 해군팀에서 검시를 맡았고요.
검시 결과 사망 원인은 저산소 혈증이며 이 차적으로는 질식사로 추정됨.
사망 원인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독약을 주입했을지도 모릅니다. 해군 병리학자의 보고서에는 그런 내용이 빠졌습니다.
군에서 왜 숨긴단 말인가?
스컬리의 소재를 알기 때문이죠.
정부의 은폐를 의심하던 멀더는
그렇지. 차 열쇠 좀 빌려줘.
크라이책의 차를 빌려 이동하는데요.
헛수고하셨어, 멀더 요원.
왜요? 의원님도 압력받고 있나요?
그들은 누구한테나 압력을 가합니다. 당신을 지원하는 통로가 지금은 막혔소.
스컬리가 어떻게 됐는지 알죠?
그건 우리도 모릅니다, 멀더 요원. 숨길 것이 없다면 왜 두엔을 죽였겠소?
정부가 그랬단 말이오?
정부 정책은 단 한 가지, 모든 것을 부인합니다.
성과 없이 다시 차로 돌아왔는데 담배를 발견합니다.
크라이책 요원은 에프비아이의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 고용됐거나 매수된 자며 두엔 살해 사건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을지도 모른다. 스카이랜드의 케이블카 기사를 살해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걸 증명할 증거라도 있나?
네.
크라이책 요원을 불러줘. 지금 곧. 그래, 증거가 뭔가?
크라이책 차에서 이게 나왔습니다. 그는 담배를 안 피웁니다. 크라이책은 두엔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같이 있었고요. 케이블카 기사가 실종될 때도 그 옆에 같이 있었습니다. 제가 산꼭대기에 있었을 때 소속 표시도 없는 헬기가 떠돌고 있었습니다. 두엔과 스컬리 요원의 위치를 누구한텐가 계속 보고를 해온 사람도 바로 크라이책이라고 믿습니다. 누군진 모르지만 이 담배를 피운 인물이에요.
왜?
스컬리가 가지고 있던 그 금속 파편이 결정적인 증거가 됐기 때문이죠. 스컬리 요원만 제거하면 저도 손을 뗄 거라는 계산을 했을 테고요. 크라이책 요원을 잘 아십니까?
그 사람에게 임무를 맡긴 건 내가 아니고. 그래.
그런데
크라이책 요원은 오늘 출근하지 않았네.
수상하던 크라이책까지 사라지고 갑자기 스컬리 구조 소식이 들려옵니다.
누가 내려왔어?
어서 나가주세요.
어떻게 여기 왔냐고!
저녁에 교대 근무로 들어와 보니까 저런 상태로 있었어요.
에프비아이요! 군인이요!
나는 그냥 의사일 뿐입니다.
사실대로 대답해요! 도대체 누구 짓이야?
아니, 저,
무슨 짓을 했는지 말해봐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난 알아내고 말 거야!
지금 환자의 상태가 매우 위험합니다. 어떤 자극에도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나의 최근 의료 기록도 없어졌어요. 그래서 언제부터 저런 상태가 계속됐는지조차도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환자는 목욕도 했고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폭행당했거나 고문당한 흔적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에프비아이에서 우리한테 대나의 유언을 전해주었어요. 자기가 이 상태로 생명을 유지한다면
이런 상태로 살고 싶지 않을 겁니다.
생명 유지 장치를 떼달라는 유언이었는데요. 멀더는 스컬리의 차트를 들고 친구들을 찾아갑니다.
단백질이 비정상이야. 아미노산 분포가 이런 식으로 나온 것은 처음 보겠어. 실리콘 마이크로칩의 생물학적 등가야.
단순한 가지치기가 아니야. 오십 년 정도 앞선 최신 기술이지.
뭐에 쓰는 거야?
추적장치로 쓸 수도 있어.
살아날 수 있어.
음, 면역체계가 너무 많이 파괴돼서 건강한 신체도 이 정도 독성이라면 도저히 이겨낼 수 없어. 기대하지 않는 게 좋아.
다시 스컬리의 병실을 찾은 멀더.
실례합니다. 피를 뽑아야 되겠어요.
응급사태! 의사를 불러요.
자, 호흡을 확인해요.
갑자기 옆자리에서 응급상황이 생기고 그 사이 스컬리의 혈액이 사라집니다. 곧바로 수상하던 남자를 쫓는 멀더.
에프비아이다! 에프비아이! 누가 시켰지? 좋아, 가자.
남자를 잡아 데려가려는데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나 멀더를 막아섭니다.
잠깐!
남자를 죽이고 스컬리의 혈액도 가져가 버리는 정부 요원.
이 상태에서 더 이상 호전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나는 이미 결정을 내렸어요. 임종은 가족들이 보는 거지만 원한다면 같이 들어가요.
스컬리의 생명 유지 장치를 제거하기로 하는 가족들. 멀더는 사표를 쓰는데요.
이건 수리 못. 스컬리 요원에 대한 자네 심정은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자책감에서 내는 사표를 수리할 순 없네.
내 자신을 잃고 스컬리를 잃고 내 꼴이 미워졌습니다.
누구든 사람의 생명은 매일 위험한 거야.
사후 세계에서 방황하는 스컬리의 영혼. 돌아가신 아버지가 나타나는데요.
잘 있었니, 스타버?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했는 줄은 나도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다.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
그리고 얼마 후
닥터 델리를 불러요. 어서.
스컬리가 깨어납니다.
좀 어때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응?
당신 주려고 보관했어요.
멀더, 당신의 신념이 힘이 됐어요.
그렇게 재회한 두 사람의 모습이 보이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